안녕하세요. 취미농부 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오월 일일인데요. 현재 감자가 지금 싹이 올라와 가지고 한 뼘 이상 잘 자라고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감자 밭은 지난 삼월 이십육일 날 싹튼 씨감자를 여기 밭에다가 아주 심기를 한 것입니다. 한 달 남짓 자라서 이 감자싹이 현재 한 뼘 이상 지금 이렇게 자라서 왕성하게 생육 중입니다. 이와 같이 싹튼 씨감자를 심어 가지고 약 한 달 정도 지나면 이렇게 싹들이 지상부로 올라와 가지고 본격적으로 자라기 시작하는데, 이때가 바로 감자 순지르기 또는 감자싹 순치기라고 하는 작업이 필요할 때입니다. 자, 감자 순지르기 작업을 어떻게 하는 것인지 설명을 해드리자면, 여기에 있는 것이 지금 씨감자 한 조각을 심은 한 구덩이에서 나온 싹들입니다. 감자 한 조각을 잘랐을 때 씨눈이 많은 경우에 이렇게 여러 개의 싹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자, 보십시오. 자, 감자 싹이 지금 현재 이쪽부터 보면 여기 작은 것부터, 자, 여기 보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포기가 현재 한 구덩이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랬을 경우에 이걸 그냥 아깝다고 다 키우게 되면 요 씨감자 한 조각은 양이 정해져 있는데 그 씨감자 속에 있는 그 양분을 먹고 이 싹이 올라와서 자라게 되는데요. 그것을 감자밥이라고 합니다. 이 다섯 개의 이 크고 작은 줄기들이 한정되어 있는 이 감자, 씨감자 한 조각에 있는 그 밥을 먹고 자라는데 서로 경쟁을 하다 보니까 어떤 것은 더 굵고 어떤 것은 더 가늘고 이렇게 이걸 다 키우게 되면 결국 요 자잘한 거에도 알들이 달리게 되면서 그 양분이 분산되기 때문에 나중에 캐서 보면 감자 알들이 씨알이 자잘합니다. 기왕에 같은 면적에 공을 들여서 키운 감자인데 어떻게 하면 더 알이 굵고 어떻게 합니까? 알이 자잘하고 누구나 풍성한 수확을 원하기 때문에 이왕이면 씨알이 굵은 감자를 캐고 싶은, 그것은 뭐 취미농부든 전업농이든 인지상정입니다. 다 똑같은 마음이죠. 그래서 자잘한 감자를 얻기보다는 이 중에서 어떤 것이 튼실한가, 튼실한 줄기 하나나 두 개를 남겨놓고 나머지는 과감하게 뽑아주는 것이 대를 위해서, 굵은 감자를 위해서 소를 희생시키는 농사의 한 방법이 되기 때문에 농업기술센터에서도 그것을 권장하는 것입니다. 나는 자잘한 거 뭐 나와도 상관이 없다, 그런 분들은 그냥 뭐 남겨두셔도 감자를 수확하는 데는 별 문제가 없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의 선택에 달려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저는 해마다 한 포기나 두 포기 싹을 남겨놓고 나머지는 과감하게 뽑아주는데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그냥 아래쪽을 이렇게 잘라주기만 한, 하는데, 그럼 여기서 또 싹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감자 순지르기, 순치기를 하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이렇게 주변을 지그시 누른 다음에 완전히 이렇게 뿌리까지 뽑아주는 것이 확실합니다. 자, 이거 두 개를 남긴다 그랬으니까 이것도 뽑아줍니다. 이 옆에를 안 누르지 않을 경우에는 이 싹 옆에 있는 것까지 같이 딸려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옆에를 지그시 누르고 이렇게 뽑아줍니다. 자, 이렇게 하나나 두 개를 남기고 뽑아준 다음에는 지금 이렇게 옆에 이 뽑아서 아무래도 씨감자에 영향을 주고 감자 줄기, 나머지 남아있는 줄기에도 영향을 줬기 때문에 양쪽 고랑에 흙을 긁어 올려 가지고, 자, 이렇게 아래쪽을 안정화 시켜주고, 그동안 비가 와가지고 두둑이 아래로 내려앉은 것을 긁어 올려서 덮어줌으로 해서 나중에 감자알이 굵어지면서 이 두둑 밖으로 노출돼 가지고 파랗게 색이 변해 가지고 독성이 생기는 그런 것도 방지해주는 두 가지 목적. 오늘 작업은 순지르기와 그 다음에 북주기, 이 두 가지 방법을 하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뽑아낸 것이 아깝다, 여기 뿌리도 달리고 이 줄기도 아예 아깝다, 이래서 이것을 빈 곳에 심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렇게 심어 봤대자 제대로 씨알이 달리거나 굵어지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얘들이 먹고 자라야 되는 이 씨감자, 감자밥이 없기 때문에 제대로 된 결실을 하기 어렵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먼저 감자 순지르기, 순치기 작업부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뭐 딱 두 포기가 지금 튼실하게 올라오고 있네요. 그러니까 뽑아줄 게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자, 요거는 세 포기가 나왔으니까 두 포기 튼실한 걸 남기고 한 포기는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순지르기 작업을 마친 후에는 빈 고랑에 흙을 긁어 올려서 두둑을 높여주고 감자 줄기 아랫부분을 안정화시키는 북주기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북주기를 하면서 호미로 굳어진 두둑의 흙을 긁어주고 잡초 제거도 해주고 이와 같이 해줌으로 해서 비가 와가지고 그동안 굳어있던 두둑에 산소를 공급해주는 통기성, 이런 면에서도 이러한 북주기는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이상과 같은 작업을 통해서 오늘 계획한 감자 순지르기 작업을 먼저 해주었고요. 그 다음에 굳어진 두둑의 흙을 호미로 긁어 올려서 두둑 속에 산소가 잘 공급되도록, 그래서 통기성이 좋은 조건을 만들어 가지고 감자알들이 연그러 가는데 튼실하게 될 수 있도록 해주면서 맛있는 그런 감자로 수확될 수 있도록 오늘 이와 같은 작업을 실시해 주었습니다. 올해 감자 농사를 실행하고 계신 분들은 이와 같은 내용을 참고하셔서 감자 순지르기와 북주기 작업을 잘 실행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